우리 원준 오빠지기님.
네네.
네. 한 소절 들려주시면 안 되나요?
쇼 한번 갈까요? 박수 한번 쳐주실래요? 하나, 둘, 셋. 쇼! 끝은 없는 거야. 지금 순간만 있는 거야. 난 주인공인 거야. 세상이라는 무대 위에 다 같이 이겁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수찬아, 마무리해줘라.
수찬 씨, 우리 오빠지기 분들을 위해서 네, 짧게나마 네, 부탁드릴게요.
멀리에서 보면 다정하지만 다가서면 외롭게 해. 어, 같이 더 주세요.
숨만 주고 뒤돌아서서 날 다시 유혹해요.
오늘도 그 향기로 머물다 떠나가는
그대 모습은 장미.
그대 모습은 장미.
오늘도 그 향기로 머물다 떠나가는 그대 모습은 장미.
그대 모습은 장미.
자, 오빠들의 뜨거운 열기가 이어지고 있는 오빠시대 현장입니다.